오늘은 시편 백일 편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기를 명상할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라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뭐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무엇이 제일의 가치가 되어야 하는가? 오늘 시편 기자는 인자와 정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아멘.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이게 제일 되는 가치라는 거예요. 인자와 정의. 여기서 말하는 인자와 정의가 뭡니까? 거두절미하고 뭐 히브리어 이런 거 다 생략하고 쉽게 말씀드리면 인자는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이라는 거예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responsibility. 정의는 뭐냐? 어제 말씀, 새벽에 말씀드렸죠? 하나님 말씀이 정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인자와 정의라는 거예요. 이게 제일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있어서 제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이 이렇게 묻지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답이 뭐냐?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인간에게 있어서 제일 되는 목적이고 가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 절에서 말하는 완전한 길이고 완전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자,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아멘. 완전한 길에 거하고 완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겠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완전한 길이 뭐예요? 말씀이죠. 정의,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완전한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 말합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완전한 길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완전한 마음은 뭐예요? 하나님께 대한 신실성, 이 인자거든요. 번역이 인자라 그랬지 늘 여러 번 말씀드린 헤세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신실성, 뭐 현대말로 하면 책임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책임감. 이게 완전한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의 인류에게 있어서의 가치이고 인간에게 있어서 완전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완전한 삶이다. 어떤 삶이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하나님과 관계 맺는 삶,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완전한 삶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잖아요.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관계 맺을 때에 가장 완전한 삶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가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인간에게 제일의 가치가 뭐라 그래요? 행복이라 그러죠. 어디나 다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제일된 가치가 뭐냐? 동서고금 막론하고 행복이래요. 자기 행복. 그런데 세상도 뭐든 아냐면 변하지 않는 걸 붙들어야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쯤은 알고 있더라고요. 그들도 이 정도는 알아요. 그래서요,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게 뭘까 연구했대요. 아주 뭐 몇십 년을 연구했던 연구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근데 그들은 하나님 없이 연구하잖아요. 예수 복음 없이 연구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연구한 결과 수십 년을 인간의 행복에 대해서 연구하고요. 과연 인간의 삶에서 변하지 않는 정말 인간이 붙들어야 될 최고의 가치가 뭐냐? 이것만 수십 년 연구해 놓고 나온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말이 이런 거예요. 세상에 다 변한대요. 근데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나라는 존재는 안 변한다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는 안 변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산도 변하고 강도 변하고 부자가 가난해지기도 하고 가난한 자가 부자 되기도 하고 또 남자가 여자가 되기도 하고 여자가 남자도 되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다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하는 것 붙들면 행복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걸 붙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세상과 기독교가 갈라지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뭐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나라는 거예요. 이게 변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의 결론이 뭐냐? 수십 년 연구했다라고 하는 그 연구가들의 결론이 뭐냐? 모든 감각과 지각과 열성을 쏟아 누구에게 집중해라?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소리입니다. 행복해지려면 누구에게 집중하라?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거예요. I am, 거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한 행복이 된대요. 그래서 요새 너나 할 것 없이요, 과학자건 의사건 심리학자건 뭐에 몰두하냐면은요, 가만히 보면 세상이 명상에 빠져 있어요. 명상에. 여러분, 명상이 뭡니까? 자기 호흡에 집중을 하는 거잖아요. 들숨과 날숨. 거기에 집중하래요. 들숨과 날숨. 그러면 행복해진대요. 여러분 그냥 생각해보세요. 연구해 볼 것도 없죠, 이거. 자기가 자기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 아, 이거를 이, 이, 아니, 이 정도 따위의 말밖에 못합니까? 여러분, 그냥 그렇게 믿고 싶은 거죠. 하도 의지할 게 없으니까, 행복할 수 있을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믿고 가겠다라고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자기가 자기를 행복하게 할 수 없잖아요. 그게 제일의 가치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제일의 가치야, 가치가 되어야 합니까? 영원하신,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거, 그 복음과 말씀 안에 거하는 거, 그리고 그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그게 완전한 길이고 완전한 마음이고, 그럴 때에 우리에게 온전한 행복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주 앞에 책임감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정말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이 뭐냐? 어제와 동일한 메시지인데요. 어제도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하나는 반응하는 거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리를 지키는 거다. 이게 책임감이라고 그랬어요. 먼저 반응하는 게 책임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 절을 보겠습니다. 삼 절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백일 편 삼 절. 자, 시작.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비천한 것들. 그러니까 세상적인 것을 말하는 거겠죠. 이런 세상적인 것들, 세상에 비천한 것들, 별 가치 없는 것들에 반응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마찬가지로 배교자들의 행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모든 행동과 역사에 거기에도 나는 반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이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에게만 반응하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만 반응하겠다는 거예요. 정의와 인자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만 반응하겠다. 주의 말씀에만 반응하겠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만 반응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반응할 수 있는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디모데전서 삼 장의 말씀을 살피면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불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뭐에 대한 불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선한 일에 대한 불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만 반응하는 거, 이게 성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돈 하면 벌써 막 눈이 번쩍번쩍 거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돈 사랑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이건 그리스도인 아니라는 거예요. 돈 버는 일이라면 엄청 부지런합니다. 근데 예배하거나 전도하거나 주일할 때는 엄청 게으르다는 거예요. 돈 버는 일에는 반응이 엄청 좋아요. 그 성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 반응이 있어야 돼요? 말씀에 반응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일에 반응이 있어야 돼요. 선한 일들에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맨날 자기 꾸미고 예뻐 보이고 인기와 칭찬에만 반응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뭐라 그럽니까? 이 비천한 것들이라고 해요. 성경에 보니까 비천한 것들. 오늘 시편 기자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반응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들에. 그러면 우리들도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말씀에만 반응하고 선한 일, 주의 일에 반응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책임감이 뭐냐? 자리를 지키는 거다 라고 그랬죠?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악한 자리에 있겠다는 거예요? 떠나겠다는 거예요?
악한 자리에서 난 떠나겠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그럼 선한 자리에는 있겠다는 거예요? 떠나겠다는 거예요? 선한 자리에는 내가 있겠다는, 그 자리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뭐라고 말하냐? 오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비방하는 자리, 또 교만의 자리, 오만의 자리, 죄인들의 자리, 그 자리 버리겠다는 거예요. 선한 자리 지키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이라는 것입니다. 자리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이라는 거, 결국 교만이 뭡니까? 사탄이 교만해서 타락하게 됐잖아요. 그렇죠? 왜 타락했지요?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아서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자기 자리를 이탈한 거, 이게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명상할까요? 왜 자기를 묵상하고 자기 호흡에 집중할까요? 자기를 섬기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그럼 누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것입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예요. 이 교만이죠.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십자가라는 유일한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십자가의 길을 버리고 어떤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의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래요. 그러면 우주와 통한대요. 그럼 우주의 능력, 우주의 영혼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우주의 영혼을 받아서 자기 삶이 잘 된대요. 결국 세상에 말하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의의 길, 자기 공로의 길, 하나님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길로 가더라. 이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떠나는 거. 제가 종종 불교 영상 보거든요. 심심해요. 이제 궁금하니까. 불교 사람들 맨날 똑같더라고요. 깨달아야 된대요. 깨달음이 있어야 된대요. 그런 얘기 맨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시한 길 버리고 깨달음의 길, 자기 깨달음의 길, 이게 자기 자리 벗어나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 교만의 자리, 자기 우상화의 자리를 떠나는 거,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제시하신 바로 그 십자가의 자리를 지키는 거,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거, 이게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책임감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모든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제일된 가치가 뭐여야 하는가? 인자와 정의다 그랬어요. 인자는 책임감이고 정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자기 행복이 제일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 대한 책임감, 또 하나님의 말씀 붙드는 이런 삶이 제일의 가치가 될 수 있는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럼 책임감이 뭐냐? 두 가지라 그랬죠. 첫 번째는 반응할 줄 아는 거. 두 번째는 자리를 지키는 거. 어디만 반응하자? 말씀에만 반응하고 하나님께만 반응해야죠. 주의 일에 반응해야죠. 그리고 믿음의 자리, 순종의 자리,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책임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